인터넷을 뜨겁게 달군 화제의 소설 처절한 복수 레드썬. 제23회 처절한 복수. 다음 날 아침, 시간은 여전히 쉬지 않고 흐른다. 3층 천장이라 안은 여전히 깜깜하지만 한동안 시간이 흐르자 적응이 되었다. 시간은 아침 9시를 막 지나고 있다. 정민수는 입안으로 군용 찐쌀을 한 움큼 털어놓는다. 약한 건축재인 텍스를 단번에 깨고 내려가 처치할 수도 있지만 아직 시간이 이르다. 즉 혁형사가 오려면 아직 1시간 정도 남아있다. 이윽고 정민수는 천장에 납작 엎드려 귀를 기울이며 천장 벽과 각목 사이에 설치해 놓은 텍스 위를 드라이버 자루로 소리가 들릴 듯 말 듯하게 두드려 본다. 툭툭. 이곳은 아니군. 배밀이를 하며 조금 더 앞으로 나아간다. 톡톡. 이것도 아니고. 좀 더 기어간 후 다시 두드려 본다. 토동, 통, 통. 여기군. 짐작대로라면 캐비넷 놓인 집무실 뒤쪽이 확실하겠군. 이때 아래에서 겁을 먹은 듯한 떨리는 음성이 들린다. 김상호 목소리다. 어? 무슨 소리지? 정민수가 내는 쥐소리에 쥐새끼들이군. 정민수는 모서리를 드라이버를 이용 구멍을 뚫기 시작한다. 손이 들어갈 만큼 뚫어 텍스에 박아놓은 나사를 풀기 위해서다. 최대한 소리가 나지 않게 속옷을 찢어 드라이버에 감아서 돌린다. 이때 구둣발 소리가 요란하게 들리는가 싶더니 노크도 하지 않고 쾅 하며 문을 박차고 들어오는 소리가 들린다. 정민수는 드라이버 뚫은 구멍을 통해 아래를 내려다본다. 자신의 자리에서 무엇인가를 곰곰이 생각하던 김상호가 벌떡 일어난다. 야, 김상호 이 새끼야! 어떻게 저 시래기에 이리 이 지경을 만들어? 자신의 자리에서 무엇인가를 곰곰이 생각하던 김상호가 벌떡 일어난다. 김 차장님, 무슨 말씀인지. 야, 저 밖에 3일째 데모하고 있는 데모꾼들이 안 보여? 그건 또 뭔 변명이야? 너 이 사건을 수사하라고 진급시키고 끌어올려줬더니 그게 무슨... 김 차장 검사는 김상호의 책상을 쾅 하고 치고는 구깃구깃한 신문 한 장을 내팽개친다.
이것 봐. 연일 뿌려대는 한강신문 호외야, 호외. 너도 눈이 있으면 봤겠지. 그것도 오늘의 호외는 특종 중에 특종이야. 정민수는 동공을 제대로 확대시켜 작은 구멍을 통해 뚫어지라 쳐다본다. 한강신문 호외 제18호. 김상호 부장검사 범인 가능성 노. 한강신문과 종로경찰서 강력 제1팀이 끈질긴 수사 끝에 단서 포착. 거제 앞바다에서 민사당 총재 나병균 시신 떠올라. 실족사 추정. 아, 이래도 변명할 거야? 이제 네 놈을 옹호해줄 놈들은 하나도 없어. 민사당 나병균도 죽었고. 김 차장님 오해입니다. 오해? 야, 무슨 오해? 아무튼 네 놈의 신변보호도 오늘이 끝이야. 또 내일이면 징계위원회, 아니 그보다 경질 절차에 들어가게 될 거야. 차장검사의 말을 듣고 나자 김상호의 태도가 돌변한다. <laughs> 경질? 누구 마음대로. 그래, 마음대로 하라고들 해. 내 반드시 복수하고 말 테니. 김상호는 두 눈을 부릅뜨고는 상급자인 차장검사를 빤히 쳐다본다. 두 눈이 이글거린다. 광기 어린 눈빛이다. 차장검사는 순간 움찔하는 기색이 역력해 보인다. 김상호는 자신의 얼굴을 더욱 가까이 차장검사 앞으로 들이민다. 코가 닿을 듯 말 듯하다. <laughs> 차장검사는 두어 걸음 뒤로 물러난다. 이 새끼가 미쳤나? 아무튼 내 놈은 이제 끝이야, 끝! 그리고는 재빨리 문을 열고 나간다. 김상호는 목을 뒤로 꺾어 재치며 웃는다. <laughs> 그러더니 이윽고 두 눈에서 살기 어린 광기가 뻗어나온다. 뭐? 끝? 끝이라고? 끝은 누가 끝이야? 그리고는 애꿎은 책상을 발로 쾅 하고 찬다. 정민수, 이 새끼 너도 오늘로서 마지막이야. 난 오늘만 버티면 되거든. 그리고 저 데모꾼들이 저렇게 나를 보호하고 있으니 너도 별 수 없겠지. <laughs> 작은 구멍을 통해 이 광경을 보고 있던 정민수는 내심 혀를 끌끌 찬다. <laughs> 김상호, 마음껏 비웃고 즐겨라. 잠시 후면 처참하게 후회하게 해줄 테니. 정민수는 드라이버를 이용해 마지막 남은 작은 나사를 풀어낸다. 그러자 사람 하나 통과할 만한 구멍이 생긴다. 됐어. 팔목에 찬 시계를 본다. 9시 30분이군. 정민수는 천장 아래로 몸을 낮추며 내려간다. 예상대로 캐비닛이 놓인 뒤에 한쪽 구석이다. 고양이보다 더 날렵한 몸놀림으로 전혀 인기척도 느낄 수 없게 아래로 사뿐히 내려선다. 검정 중절모를 살짝 눌러쓴 후 죽음의 사자라도 눈치챌 수 없을 정도로 김상호의 등 뒤로 다가간다. 김상호는 자신의 자리에 앉아서 무슨 생각을 골똘히 하는지 두 눈을 지그시 감고 있다. 정민수는 김상호의 어깨를 두드린다. 툭툭. 누구?
김상호는 기겁하며 동시에 본능적인 X자로 찬 권총을 빼기 위해 오른손을 왼쪽 옆구리 쪽으로 재빠르게 향한다. 그러나 그것은 마음일 뿐 말도 채 다 끝맺지 못했고 팔은 어느새 굳어진 상태다. 정민수가 왼팔로는 김상호의 목을 힘껏 끌어안아 조이며 오른손 검지와 중지를 이용해 김상호 오른팔 곡택혈을 찍어 마비시킨 것이다. <laughs> 김상호 검사나리 미안하이. 그날 내가 죽었어야 하는데 살아있어서 그것도 두 번씩이나. 정민수는 김상호 검사의 옆구리에 있는 무서운 권총을 빼며 목을 조이고 있던 왼팔의 힘을 느슨하게 푼다. 내 놈은. <laughs> 그래, 나다. 저승사자 정민수, 아니 윤승호다. 그동안 잘 있었나 친구? 친구에게 살인 누명을 씌운 대가로 호의호식하며 먹고 잘 살았겠지. 그러나 그것도 오늘이 마지막이니 인생 참 짧지 않아? 그리고 맞은편 김상호 책상 앞으로 다가선 후 검은 중절모를 벗어 그의 책상 위에 올려놓는다. 늘 등기로 보내주던 암호 문서를 책상에 내려놓는다. 아래 4-1 제거, 4-2 제거, 4-3 제거, 4-4 제거. You will surely be killed by the killer GN. 너는 반드시 킬러 GN에 의해 죽임을 당할 것이다. 끝까지 간다. 정민수는 다시 입을 연다. 오늘을 기억해야 할 거야. 그래서 미리 네 놈을 제거한 암호문을 가져왔다. 어차피 네 놈은 이곳을 빠져나갈 수 없을 테니까. 즉 오늘이 네 놈의 제삿날이라는 뜻이지. <laughs> 김상호는 정민수의 살기 어린 얼굴을 똑바로 쳐다보지 못하면서도 그래도 입은 살아서 움직인다. <laughs> 네 놈이 감히 나를 죽일 수 있을까? 그것도 여기서. 나 대한민국 검사야. 공권력에 대항하면 어찌 되는지 잘 알 테지? <laughs> 공권력, 대한민국 검사. 그래, 네 놈은 대한민국 검사지, 검사. 그래, 공권력. 나를 해치면 너도 무사하지 못해. 정민수는 잠시 자신의 오른쪽 옆구리에서 권총을 뽑은 후 김상호 오른쪽 관자놀이를 향한다. <laughs> 이래도 내가 너를 못 죽일 것 같나? 하잘것없는 사형수인 내 목숨과 대한민국 검찰인 김상호 부장검사의 목숨을 맞바꾸는 것 또한 세간의 화제가 될 것 같지 않아?
순간 김상호의 얼굴이 차츰 하얗게 변해간다. 정말로 정민수가 자신의 목숨과 맞바꿀 것 같았다. 자, 그럼 잘 가라. 철컥. 김상호는 다급해진다. 잠깐, 승호야, 우린 둘도 없는 친구잖아. 친구? 그래, 친구. 그래, 맞아. 적어도 10년 전에는 둘도 없는 친구였지. 승호야, 내가 이렇게 빌게. 그러나 그때 너무 무서웠어. 너도 알잖아. 내가 겁쟁이라는 것을. 그리고 도망 안 간 너도 책임이 있었어. <laughs> 그래, 그때 도망갈 시간도 없었지만 어쨌든 도망 못 간 내 책임도 있지. 그래, 그건 승호 네 말이 맞아. 정민수는 곧 방아쇠를 당길 태세로 더욱 가까이 김상호의 관자놀이에 갖다 댄다. 야, 상호 이 새끼야. 그럼 누명을 씌우고 내 이름을 바꾼 것은 뭘로 설명하지? 승호야, 정말 미안해. 무섭긴 했지만 누명까지 씌울 생각은 없었어. 개명도 누명도 모두 우리 아버지가 한 일이야. 넌 지금 죽은 네 애비까지 팔면서 그 더러운 목숨을 구걸하고 있어. 즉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거야. 아니야, 믿어줘. 정말이야, 승호야. 그래. 그럼 은하의 일은 나와 은하 둘이가 좋아하는 줄 알면서 그 짓을 해? 순간 김상호의 얼굴이 파랗게 변한다. 더 이상 변명할 구실도 찾을 수 없고 변명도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안다. 승호야, 미안해. 정말 미안하다. 그러니 제발, 응? 그러나 이젠 늦었어. 너도 내 놈의 애비 만날 준비나 해라. 승호야, 제발, 제발 살려줘. 내가 하라는 대로 다 할게. 너 이 새끼야, 왜 그랬어? 왜 그랬냐고. 내겐 그럴 수 있어도 은하한테 몹쓸 짓을 하면 안 되는 거잖아. 난 널 절대 용서할 수 없어. 김상호는 절망을 느꼈다. 소리를 지른다 해도 검사실 안에 방음장치가 잘된 깊숙한 부장검사 집무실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라 쉽게 들리지 않을 뿐더러 그보다 정민수의 손에 의해 더 일찍 죽음을 맞이할 것이다. 무엇을 어떻게 할 도리가 없다. 그는 왼손으로 정민수의 다리를 부여잡는다. 이때 오른팔에 곡택혈이 혈도가 풀리는 듯 서서히 힘이 오르는 것을 느낀다. 승호야, 정말 미안해. 살려줘. 아니, 정말 죽을 죄를 지었어. 정민수는 고개를 끄덕인다. 그래, 그럼 죽을 죄를 지었으면 죽어야지. 아니, 살 길은 있어. 뭔데, 승호야? 네가 하라는 대로 할게. 살려만 줘.
알려주지. 네 놈 말대로 죽을 죄를 졌다면 너 스스로 자결해라. 승우야, 제발. 살려준다니까. 자, 이것으로 자결해라. 정민수는 들고 있던 권총을 김상호 책상 위에 툭 던진다. 그리고 조금 전 책상 위에 놓아둔 검은색 중절모를 집어들며 두어 발짝 뒤로 물러난다. 잘 가라. 대한민국 김상호 부장검사, 아니 검사 영감. 김상호는 사시나무 떨듯 떨며 권총을 잡기 위해 오른손을 서서히 내민다. 빨리 잡아! 김상호, 오른팔 마비가 풀렸을 테니 자결할 힘은 있을 테지. 사실은 정민수가 이 시간쯤 곡택혈이 풀릴 수 있도록 적당히 힘을 가했던 것이다. 김상호는 정민수가 몇 발짝 뒤로 물러나자 번개같이 빠른 동작으로 권총을 잽싸게 집어든다. 그리고는 정민수를 향해 권총을 겨눈다. 정민수는 주춤하며 한 발짝 더 뒤로 물러난다. 상호, 너 이 새끼 끝까지. <laughs> 윤승호, 넌 사람을 너무 잘 믿는 것이 탈이야. 그때 살인누명 사건도 그랬고 은하년을 뺏긴 것도 네 놈이 나를 너무 믿은 탓이지. 자, 이제 네 놈 차례야. 자, 그러니 이제 이따위 협박성 암호문은 필요 없겠지. 그리고 책상 위에 놓은 협박문을 와락하고 구겨버린다. 정민수는 아무 말 없이 중절모 아래로 김상호를 날카롭게 쳐다본다. 눈에서는 아까보다 더 살벌한 살광이 뻗쳐나온다. 불쌍한 놈, 불쌍! 뒤바뀐 처지에 내게 할 말은 아닐 텐데. <laughs> 나를 어쩔 건데? 승호, 네 놈을 살려두면 두고두고 화근이 될 거야. 그러니 여기서 죽어줘야겠어. 그럼 네 놈도 온전치 못할 텐데. 나 아직은 대한민국 검사야. 공권력에 대항한 정당방위로 처리하면 그만이지. 그러니 그런 걱정일랑 염라대왕 앞에 가서나 변명하시게. 아, 과연 네 놈 뜻대로 될까? 불쌍하고 가엾은 놈. 자, 누가 오기 전에 죽어줘야겠어. 이제 알터니가 빠져나가는 기분이고. <laughs> 정민수는 대답 대신 씩 한번 웃는다. 웃어, 건방진 새끼. 넌 모든 면에서 나보다 한 발 앞섰지. 난 그게 늘 불만이었고 이를 갈았거든. 네 놈의 모든 것을 빼앗겠다고 말이야. 자, 이번에도 나보다 한 발 앞서 염라대왕을 만날 수 있게 해주지. 끼리릭. 그래, 그래서 은혜까지 그랬나? 그래, 맞아. 그년을 네 놈에게서 꼭 빼앗고 싶었거든.
그럼 잘했어야지. 아니, 난 그냥 빼앗아서 그년의 인생을 망가뜨리고 버릴 생각이었지. 애초부터 데리고 살 생각은 없었지. 그런데 그년도 내 마음을 아는지 껍데기만 내게 있었고 마음은 온통 내 놈뿐이었지. 정민수는 이빨을 으드득 갈며 김상호의 악랄함에 치를 떤다. 이 악독한 놈! 자, 이제 궁금증은 해결됐겠지. 그럼 갈 시간이군. 궁금증이 더 풀렸을 테니 홀가분하게 가거라. 김상호는 힘껏 방아쇠를 당긴다. 철커덕 틱 틱 틱. 순간 김상호는 기겁하며 얼굴이 흑색으로 변한다. 나가야 할 총알이 나가지 않은 것이다. 연달아 방아쇠를 당겨본다. 틱 틱. 아니, 이럴 수가! 정민수는 바람처럼 다가가 김상호의 입을 틀어막으며 자신의 왼쪽 옆구리에서 권총을 뽑아든다. 그리고 김상호의 관자놀이에 총구를 다시 갖다 댄다. 친구, 이걸 찾나? 김상호는 파랗게 질린 채 두 손을 모으고 싹싹 빈다. 살려줘. 우린 친구잖아. 조금 전 검사실에 침투한 후 김상호 옆구리에서 귀신도 모르게 권총을 빼고는 자신이 준비해온 실물과 똑같은 모형 권총과 순간적으로 바꿔치기 한 것이다. 불쌍하고 야비한 놈. 넌 이미 살 기회를 완전히 놓쳤어. 정말 반성하는 마음이 있었다면 넌 살 수 있었어. 하지만 이젠 늦었어. 승호야, 정말 죽을 죄를 졌어. 아니, 지금 아주 많이 반성하고 있어. 슈퍼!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오른쪽 관자놀이에서 시뻘건 선혈이 사방으로 튀며 힘없이 옆으로 푹 쓰러진다. 소음기를 바꿔 낀 무서운 권총에 의해 소리 없이 권총이 발사된 것이다. 가라. 반성은 가서 해라. 김상호는 두 눈을 부릅뜬 채 그 자리에서 즉사한다. 이로써 김상호의 만행은 여기서 멈추게 된다. 정민수는 자신에게 튄 핏줄기를 닦으며 시계를 쳐다본다. 이제야 모든 것이 끝났군. 9시 55분 올 때가 됐는데. 정민수는 김상호 위에 놓여있던 담배 한 갑비를 피워문다. 바로 그 시간 집무실 문 밖에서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린다. 정민수는 조금 전과 달리 긴장한 모습으로 두 귀를 쫑긋 세우고는 문 뒤로 몸을 숨긴다. 안 됩니다. 이곳은 아무도 못 들어갑니다. 상부의 명령입니다. 비켜! 나 종로경찰서 강력계 혁반장이야. 그 누구도 안 됩니다. 야 임마! 지금 이 안에 사건이 터지면 책임질 거야. 그건 그럼 비켜! 박 형사 빨리 문 열어. 예, 반장님. 털컥 딸깍. 문 여는 소리가 들림과 동시에 혁반장과 박 형사가 들어선다. 그리고는 곧바로 안으로 다시 문을 걸어 잠근다. 박 형사, 김상호 집무실 열어봐. 예, 반장님. 박 형사가 문을 막 열려고 할 찰나에 정민수는 자신의 얼굴에 튄 핏자국을 닦으며 문을 열고 나온다.
박 형사님, 그럴 것까지 없습니다. 혁반장과 박 형사는 소스라치게 놀란다. 정민수가 이미 와 있을 거라는 짐작했지만 김상호가 벌써 죽어서 널브러져 있을 줄은 몰랐던 것이다. 흑표는 정민수의 비밀 명령에 따라 9시 50분에 혁 형사에게 전화를 한 것이다. 김 실장님, 왜 지금 전화하는 겁니까? 아, 형님의 명령이었습니다. 전화를 끄는 혁반장은 급히 박 형사를 부른다. 박 형사, 빨리 날 따라와. 짐작하면서도 불안한 마음에 한 걸음에 달려왔지만 벌써 상황은 종료된 후였다. 정민수는 털썩 무릎을 꿇는다. 형님, 아니 반장님, 죄송합니다. 그리고는 두 손을 내민다. 혁반장은 잠시 동안 천정을 바라보다가 긴 한숨과 함께 무겁게 입을 연다. 민수, 아니 승호, 왜 일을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 법으로 해결하면 될 것을 왜 이렇게 엄청난 일을 저지른 거야? 정민수는 아무 말 없이 고개만 숙이고 있다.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이젠 정말 빼도 박도 할 수가 없게 됐잖아. 형님, 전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제게 법은 아무런 보호장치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억울한 옥살이를 10년 동안 했고요. 법을 집행한다는 놈이 법을 악용했으니 상호는 죽어 마땅합니다. 이봐 민수, 아니 승호, 이 세상에 죽어 마땅한 사람은 없는 거야. 그것은 법에서 판단할 일이야. 그래도 형님 손에 잡혀가게 되니 마음이 편합니다. 은하씨는 어떡할 거야? 자나깨나 민수아우만 생각하는 은하씨 불쌍해서. 그 대목에서는 정민수가 눈물을 뚝뚝 흘린다. <laughs> 형님, 미안합니다. 불쌍한 우리 은하를 잘 부탁하겠습니다. 혁형사는 길게 한숨을 내뱉고는 주위를 둘러본다. 그리고는 담배 한 개피를 정민수에게 권한다. 민수아우, 여긴 우리 셋밖에 없어. 결정해라. 들어온 것을 이용해 나간다면 감쪽같이 나갈 수 있겠지. 원한다면 난 눈 감아줄 수도 있어. 정민수는 고개를 가볍게 가로젓는다. 배려 고맙습니다, 형님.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왜? 아우는 이제 들어가면 사형을 면치 못해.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탈출뿐이야. 그러나 정민수는 단호하게 대답한다. 형님, 제가 죽어야 은하씨를 살릴 수 있습니다. 혁반장은 잠시 허공을 응시한다. 사실 정민수도 친구인 김상호 검사를 처단하기 전까지는 탈출하기로 마음먹고 천장의 텍스를 뜯어낼 때 감쪽같이 원상복구를 할 수 있도록 조심스럽게 뜯어냈던 것이다.
그러나 사랑하는 조은아를 살리기 위해서 마음을 굳힌 것이다. 이미 결심을 굳힌 것을 직감한 혁형사는 정민수가 담배를 다 피우기를 기다린 후 수갑을 채우며 미란다 원칙을 고지한다. 당신을 현행범으로 체포합니다. 당신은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 당신에게 불리한 진술을 하지 않을 권리가 있으며 변호사를 선임할 권리가 있습니다. 이때 밖에서 요란한 구두발자국 소리가 들린다. 밖에서 보초 서던 보초병이 상부에 보고한 모양이다. 혁반장은 박형사에게 턱으로 지시를 한다. 알겠습니다, 반장님. 박 형사는 정민수를 옆구리에 낀 채 밖으로 나간다. 잠시 후 폴리스 라인이 쳐지고 수사관들이 들이닥친다. 다음 날 각종 신문과 라디오, TV에서는 속보를 쏟아낸다. 뉴스 속보.
뉴스 속보입니다. 어제 오전 10시쯤 중앙검찰청 강력계 부장검사인 김상호 검사가 자신의 집무실에서 살해당했습니다. 범인은 김상호 검사의 절친했던 친구로 알려져 충격을 더하고 있습니다. 살해당한 김상호 검사는 10여 년 전 친구와 사소한 시비 끝에 단짝인 친구 한 명을 살해하고 길 가던 행인마저 살해한 후 이 사건과 아무 상관도 없는 친구인 윤철민, 원명 윤승호에게 누명을 씌워 사형수로 복역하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윤철민은 교도소에서 사형수로 복역하던 중 3년 전 탈출에 성공했으며 좁혀오는 수사망의 중압감에 못 이겨 계룡산에서 자살한 것으로 알려졌지만 그는 죽음을 가장해 오로지 오늘의 복수만을 기다려왔던 것으로 보입니다. 김상호 검사의 신변보호를 위해 삼엄한 경계마저 비웃듯 검찰청 청사의 화장실 천장을 뚫고 들어가 김상호 검사를 살해했습니다. 이번에 살해당한 김상호 검사의 범행은 온 국민에 경악하게 했습니다. 2주 전 살해당한 민사당 소속 전 국회의원 김인석과 김상호 검사는 부자관계로 이들은 조폭들과 손을 잡고 부녀자들을 납치, 매매, 강간, 살인을 일삼았으며 무엇보다도 10여 년 전에 친구를 살인하고 길 가던 행인을 살인하고도 친구에게 누명을 씌웠으며 그 친구는 탈옥 후 계룡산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게 만든 장본인으로서 중간 생략. 이 사건을 바라보는 시민들의 생각도 제각각으로 나타났습니다. 시민들은 죽어 마땅한 김상호 검사를 죽인 것에 대해 사필 규정으로 규정지었으며 억울한 누명을 쓰고 범행을 저지른 윤철민, 즉 윤승호에게 선처를 구하는 시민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들어오는 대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인터넷을 뜨겁게 달군 화제의 소설 처절한 복수 레드썬.